안녕하십니까. 식사는 모두 맛있게 하셨는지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전 시간에서 요 포켓, 아, 외곽 쪽 포켓을 팠는데 요 각도, 각도를 이렇게 쳐줘야 돼요. 그죠? 음, 저희가 지금 이 쓰리디 가공을 하면 좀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투디로 어, 굉장히 고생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도 되더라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어, 이렇게 어, 시간을 벌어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각도 하려면 여기 라인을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찾을까요? 자, 간단합니다. 자, 지금 여기 그 파랑색 판때기 보이죠? 판때기, 빨간색, 파랑색. 이 판때기를요, 이렇게 놓아주세요. 놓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위에 좌측 하단에 보면 모델 잘라보기라는 거 있죠. 요걸 이용할 수 있으세요. 요걸 가지고 자, 볼까요? 쫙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모델 잘라보기 기능이 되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적당한 위치, 여기, 여기에서 또는 뭐 영도, 영도도 상관없겠네요. 요 위치에서 절단부 추출을 눌러주세요. 짠 하고 이제 더 이상 얘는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모델도 우리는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감추어 주시고요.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도면 보기, 자, 평면 보기, 이렇게 평면으로 놓아주시면 이렇게 이 연결된 이 끝부분, 끝부분이 만나는 지점이겠죠. 우리가 그 부분을 찾으려고 지금 요걸 한 거예요. 이건 지워버리고요. 자, 두 개 다듬기 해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요 지점이 만나는 끝 지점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각도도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 각도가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 두 개, 검증 얘와 얘. 어, 아, 여기 보니까 그대로 삼십 도라는 거를, 어, 보여주네요. 이게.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했다면, 짠, 다시, 음, 보자. 이렇게 평면으로 바꾸어 놓고요. 이렇게 다시 기본 평면에 뭘로? 상하 이동, 여기, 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평면 보기 딱 해놓고요. 얘를 이 끝 지점을 이렇게 구십 도로 쭉 이렇게 긋는 거예요. 음. 자, 그었으니 나머지들은 이제 다 필요 없어요. 얘만 감추어 두고요. 나머지는 선택해서 그냥 싹 지워버리세요. 자, 도면층에서 우리가 어디? 도면층 각도에서 금방 저장한 것만 가져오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됐다면 저는 색을, 어, 파랑색으로 정해 놓고요. 모델을 다시 나타나게 해서 이 모델을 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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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요거, 요거 끝까지 와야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외곽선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도 외곽선 선택하시고, 다음에 파랑색만 선택한 다음에 스마트 투영으로 가서 복사. 아, 복사 아니죠? 올린 거죠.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선의, 어, 선의 길이, 선의 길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 이거 저거를 한 건데. 아, 다른 데 있는 거 가져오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얘를 그어줘야 될 것 같아요. 뭘로? 한 개 다듬기로 얘와, 어, 여기까지 이렇게. 얘는 그럼 필요 없겠네요. 이 선은. 그지? 우리가 필요한 건 이전에서 외측이었나? 어, 요거 할 때 여기서 필요한 선들이 좀 있어요. 갖다 써야 될 만한 뭐냐면 얘를 잘라내야 되는데, 네? 잘라내야 되는데요. 자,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음, 감춰두고요. 요 라인이 좀 하나 필요하네요. 요 라인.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일단 모델을 감추게 하고요. 그다음에 스페이스바 평면 보기 한 다음에 여기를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걸 왜 했을까요? 자, 일단 이제 파랑색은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서 감춰두고요. 어, 선을 쭉쭉쭉 이제 연결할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 개 다듬기로 이렇게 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죠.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선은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그럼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어, 연속 자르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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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음, X, 아이고 다시 요거 요렇게 요 선이 필요했던 거예요. 요 선이 필요해서 이러한 작업을 어, 한 겁니다. 자, 일단 요거 다 필요 없고 음, 모델 보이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평면도에서 자, 이렇게 요게 됐다면 음, 다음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게 이게 테이퍼로 쭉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어, 십 파이 볼로. 그걸 하기 위해서 보자. 여기 이제 어, 끝부분을 잘라내는 작업이 필요하겠네요. 이 코너알이 십 파이였단 말이에요. 그죠? 얘 감춰두고요. 일단 지금 노란색이라 잘 안 보여요. 그죠? 자, 파란색으로 좀 바꿔 놓을게요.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우리가 십 파이짜리를 가지고 십 점 공오, 어, 영 점 오를 갖다가 약간 우리가 빼놨으니까 요 끄트머리에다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왜 했냐면요, 잘라내려고 한 거예요. 잘라내려고. 음, 자, X 눌러서 자르고, 자르고, 아, 아니다, 아니다. 잘못했습니다. 자, 여기 아니라, 자, 십 파이를 가지고 우리는 맞나? 음, 어, 맞는 것 같네요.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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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래서, 어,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자, 됐어요. 됐고, 그 다음에 노란색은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다음에 우리가 얘를 그대로 또 쓸 거니까 얘를 선택해 가지고 그대로 대칭, 이렇게 복사, 이렇게 양쪽에 요게 필요했던 거예요. 저희는 요 선이 왜 모델에서 지금 여기 이 알과 이 알에 겹치는 부분까지 필요했던 거고, 공구 반경만큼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빼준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음, 자, 이제 요걸 가지고 우리는 무엇 하냐? 가공 정의를 하는 거죠. 어떻게? 짠, 홈에 가서 기본 윤곽선 해서 방향을 저는 이쪽 방향으로 엔드, 다시 start, end, start, end. 이거 끝나면 이쪽으로 돌아와서 start, end, 다시 start, end, 마지막으로 start, end, 한 번 더 엔드 하면 공구 설정하러 가죠. 여기서 우리가 이전에 사용한 공구가 있다면 그걸 그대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확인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공구 번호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우리가 백팔십에, 그죠? 상단은 백오십에서부터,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백육십에서 약간 내리고 어디까지? 이십 밀리미터까지 가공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찍어볼까요? 요까지죠. 그죠? 이십 밀리미터 맞네요. 자, 다음. 다단 깊이 다음. 다음에 절삭량 칠십오 퍼센트, 가공 깊이 얼마? 이십 밀리미터씩 일단 줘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은 영 점 오 정도 남겨놓고요. 그죠? 다음에 어, 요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임의적으로 한 팔십 정도 넣어 볼게요. 그리고 우린 경사각이 아까 삼십 도 있었죠. 요렇게 해서 입력을 한 거예요. 다음, 음, 황사는 필요 없으니까 빼고, 다음 얘도 진입 퇴출도 필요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없음 하고 마침 눌러주면 작업이 끝나죠. 자, 그러면 봐봐요. 요게 됐는데 어, 시뮬레이션을 한번 공구 경로 미리 보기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나눠서 들어가는 거 보이네요. 그죠? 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점 오 디에 이게 한계예요. 아, 만약 이걸 효율성 있게 하려면 쓰리디 가공을 하면 됩니다. 투디 갖고 이렇게라도 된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 실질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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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일단 뭐 이것부터 일단 훅 파내야죠. 뭐. 아유, 이거 언제 다 해. 그냥 옵션 눌러서요. 좀 빨리 시뮬레이션을 더블 클릭. 공구 경로 미리 보기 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요. 다음에 더 빨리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은요. 시뮬레이션 가서 어, 어 어디 갔지? 어, 더블 클릭 시뮬레이션. 여기 터보 모드가 있는데 어, 없어졌나? 어, 터보 모드가 사라졌네 보네요. 자, 확인. 이렇게 다시 옵션. 아, 터보 모드가 사라졌습니다. 아, 네, 터보 모드가 안 되나 보네요. 여기서. 자, 그냥 뭐 기다려 보죠, 뭐. 자, 첫 번째 이렇게 이제 측면 포켓을 그대로 파내고요. 아이고, 충돌됐어요. 어, 아이고, 어, 공구 길이가 짧아가지고, 음, 이런 증상이 생기네요. 공구 길이가 짧으면 짧은 대로 이렇게 보여져요. 어. 음, 자, 열심히 지금 파내고 있습니다. 어. 공구 길이를 아까 제가 이제 백이십을 줬, 백이십을 줬는데, 어, 더 줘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계산해서 보면 알 수 있겠죠. 음. 자, 지금은 그냥 일단 임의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계단 가공을 했어요. 그죠? 뭐 지금 뭐 난리 부르스가 아니에요, 지금. 그죠? 자, 이제 저희가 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할 때는 요거 몇 밀리미터씩 내릴지 그거는 쭉 그때 가서 하면 되고요. 지금은 저희가 보려고 했던 거는 어, 요 부분이 이렇게 지금 형상이 만들어지는구나. 그죠? 실제 가공에서는 요 더 작게 줘야죠. 그죠? 첫 번째 우리가 알아낸 거는, 아, 공구의 길이가 너무 짧더라. 네, 요걸 알아냈어요. 자, 물론, 물론 이제 수정해서 작업하면 되겠죠. 자, 수정은 다음 시간에 하기도 하고요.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 거까지 해가지고 요 작업을 다 맞춘 거예요. 그죠? 최종적으로 수정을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기대해 주세요.